안녕하세요. 억지로 박수 안 쳐도 돼요. <laughs> 다 듣고 있었어요, 뒤에서. 네.
네, 좋습니다. 재범 씨, 그저께 제가 뭐 해피투게더를 봤어요. 굉장히 거기서 굉장히 유행어, 친동생의 유행어를 또 굉장히 남기시고, 친동생의 유행어, 친동생이 있다고, 예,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유행어를 남기셨는데, 요즘 근황이 굉장히 또 궁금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근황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요새 그냥 미스터 아이돌 홍보하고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앨범은 다음 달에 나올 예정이고요. 언제 다음 달. 네, 그리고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앨범 한 곡. 네.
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은 여러분들이 바로 보이지 않는 또 매니저들이기 때문에 서로 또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별다른 질문은 안 하고 아까 전에 그 팬분들 중에 한 분이 다른 질문을 또 해오셨어요. 혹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는데 어떤 질문을 해주셨냐면 지금 네 번째 보는 건데 팬들을 봤던 분들이지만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는지, 네, 얼굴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는지. 네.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럼 저분을 무대 위로 모시고 직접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분을 무대 위로 모시게 한 다 하나의 방도에서 네, 나오세요. 네. 자, 나오실 때는요, 아까처럼. 아, 참. 네, 저기로 빨리 나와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자, 5초 안에 오시면 무산이 되는 겁니다. 5, 4, 3, 슬라이딩, 슬라이딩! 네, 좋습니다. 자, 어떤 질문? 네.
자주 보는 팬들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는지.
팬들을 자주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는지. 아니, 그대로 얘기한 거 얘기한 건데. 네.
자주 오는
아, 너무 자주 보지만, 그래도 자주 보는 얼굴인데 지겹지 않냐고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
뭐 지겹지는 않죠. 네, 뭐 지겨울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뭐 덕훈 형도 맨날 보는데 뭐 지겹지 않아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하셨어요. 들어가주세요. 제 옆에 서게 되면 굉장히 또 떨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만 이해합니다. 들어가주세요. 네. 자, 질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재범 씨. 예, 여기요. 여기. 자, 여기를 자리를 해주시고, 아, 이쪽인가요? 네. 여기 자리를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께서 순번이 정해져 있잖아요. 사진 이제 그만 찍으시고요. 예, 사진은 어차피 사인을 받으시면서 누구나 찍을 수 있기 때문에.